여기 가오슝에 바다 거북이를 쉽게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요. 오늘은 그곳에 가려고 일찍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소류구에 가야 되는데요. 소류구가 좀 멀리 있어서 택시를 타기에는 요금이 비싸고 버스를 타기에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KK데이를 통해서 픽업 차량을 요청을 했는데 짜잉역에서 8시 반 픽업이거든요. 헤맬까봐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. 비 오는데 스노클링 할 수 있을까? 잘 보이려나? 다행히 비 그쳐서 스노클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날씨 맑아졌죠? 너무 좋죠? 출발 타자마자 좀 약간 울렁거리는데 밥 안 먹기 너무 잘했어. 도착했습니다. 해가 완전 쨍쨍하게 떴어. 지금 스노클링 업체 가고 있는데요. 여기 귀여운 거북이 인형. 거북이 인형 많이 파는데 이거 귀여워. <laughs> 스타벅스 커피 먹고 있어. 이거 헬멧 쓰고 있어. 귀엽다. 귀여운 거 많은데? 머리띠 하나 살까? 여기가 거북이가 유명하다 보니까 거북이 인형들이 많네. 여긴 거북이 인형밖에 없어. 와, 날씨가 너무 좋다. 신난다. 여기서 사진 찍고 싶어. 여기 왠지 사진 잘 나올 것 같지 않아? 예쁘다. 여기가 대중구점이라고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스노클링 샵입니다. 여기 오시면 장비 다 빌려주시고 스노클링도 같이 가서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여기 신발도 있고 구명조끼랑 장비들 다 있어요. swimsuit도 빌려주세요. 응. 오케이. 거북이 귀엽지 않나? 나만 귀여워? Hi. One person. 지금 혼자라서 하지 못하는 건가요?
一个人不能坐吗？
一个人有客人没办法了。
한 명이면 됩니다.
이거 1100이라고? 아니라고? 뭔 말이야?
<coughs> 你这个就好了，500哦，啊就500。
시간이 11시라서 지금 30분도 안 남아서 밥 먹기가 약간 좀 애매하네. 아, 귀여워. 댕댕이 낮잠자. <laughs> 귀여워. 아, 배고픈댕. 인형 뽑기에도 거북이. 여기 거북이빵 파는 데 있어서 거북이빵 먹으러 왔어요. 근데 다 뭐라 뭐라 써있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. 맛있겠다. 배고팠는데 잘 됐어. 이게 딱이야. 와, 날씨 덥다 오늘. 이렇게 날씨가 좋았는데 아침에 비가 오다니. 날씨가 더워. 선글라스 챙기라고 한 이유를 알겠어요. 선글라스 가져올까 하다가 최대한 짐 줄이려고 선글라스 안 가져왔는데 선글라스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오실 때 선글라스 챙겨서 오세요. 해가 너무 뜨겁다. 오늘 살 많이 타겠네. 여기 선글라스 팔기는 하는데 <laughs> 애기들 건가 너무? 너무 좀 유치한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딱 한 번 쓰고 못 쓸 것 같은 퀄리티인데. 거북이빵 완성.
뭐예요?
아쎄쎄. 거북이빵 맛있겠다. 모짜렐라 치즈랑 체다 치즈랑 둘 다 들어가는구나. 치즈가 짭짤해서 맛있네. 사람이 없다. 이거 먹을래? No? No? 안 드신대. 이것이 거북이 먹방. 거북이 먹방.
Okay, no problem. Want to take a picture? Okay. Yeah, so no problem. No problem. Okay. Yeah, so one person.
스노클링 하고 나왔고요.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밥 먹으러 가려고요. 여기 거북이 소품샵 또 있네. 이거는 월급을 올려주는 거고, 이거는 성과가 올라가는 거고, 이거는 평화와 행복. 네 번째는 이거는 애인 생기게 해달라는 것 같고, 다섯 번째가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는 거고, 여섯 번째 이거는 안전운전. 이거는 뭐지? 비누깍? 비누깍처럼 생겼네. 귀걸이도 있어. 귀 엄청 무겁겠다. 이것도 이쁜데? 이쁘죠? 컵. 배고프다. 거북이가 나한테 와가지고 만지면 벌금이거든요. 닿을까봐 막 피했어요. 조마조마했어요. 무섭기도 하고 만지면 안 되는 동물이라서. 여기 지금 먹을 수 있나? 한번 우선 들어가 볼게요. 여기가 우육면 맛집이거든요. 우육면이랑 이 둘 중에 하나 먹어야겠다. 주문서 갖다 주고 앉았는데 바로 나왔어요. 엄청 뜨거울 것 같아. 맛있다.
고기가 약간 좀 크게 들어가 있는 거. 맛있어요. 땡큐. 우유탕 나는데 나 깜빡했다. 고수 빼달라고 했어야 되는데. 아, 멍청이 어떡해. 고수가 안 가는 게 고수탕입니다. 고수 완전 만 어떡해. 나 멍청한가 봐. 고수탕이야, 이거 고수지? 고수 아닌가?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먹어. 면은 엄청 굵은 칼국수면. 약간 한방 냄새가 많이 나는데? 일단 뭐 섞어 먹는 것 같은데 저기 가면 소스 있던데? 근데 뭐가 뭔지 몰라서 못하겠어. 면이 길지가 않네. 손으로 만든 것 같기도 해요. 밀가루 이렇게 넓게 펴서 돌돌돌 말아서 칼로 자른 그런 모양 같은데? 망고빙수 시켰어요. 배부르다. 바다 좀 보고 구경할 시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은근히 이거 스노클링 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여기 바다가 생각보다 물도 깨끗하고 엄청 맑더라고요. 그래서 거북이가 많이 사는 거겠지만 배 시간을 확인을 잘 안 해서 배가 4시 10분에 왔어요. 3시에 가면 대충 타가지고 4시에 도착할 줄 알았는데 배를 너무 늦게 타는 바람에 데리러 오기로 한 차도 놓쳐버려서 버스를 타고 가야 됩니다. 여기 무슨 팻말 있는데? 아, <laughs> 버스 정류장이구나. 여기 버스 9127번 타면 돼요. 근데 바로 오려나 모르겠어. 버스 정류장인지 몰랐네. 버스 정류장이 요렇게 있어요. <laughs> 이제 버스에서 내렸고 버스를 한 1시간 반 넘게 탄 것 같아요. 저녁 시간 돼서 의무적으로 식사하러 갑니다. 여기 훠궈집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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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哎，这个豆瓣酱，哎，啊，这个是对对对，啊，这个洋葱，洋葱，对，啊，这个萝卜泥，OK，啊，这蒜泥，这个是蒜头，蒜 头的这个沙茶，哎，对对对对，两个都可以，一点点 就好，一点点，一点点，哎，不要太多，哎，OK，OK，一票，对。
이렇게? 아, 이거? 이거, 이거? 어떤 게 맛있어요? 이거 둘? 어떤 거? 어떤 거? 아무거나 해? 아무거나? 이만큼? 아, 이거는? 이거 느티바? 이거 조금만? 오케이. 이거 괜히 시켰다. 그냥 이렇게 기본으로도 나왔는데. 나 그렇게 많이 안 먹는데. 되게 열심히 가르쳐 주시네. <laughs> 중국어 모른다고 했는데도 계속 중국어로 뭐라 뭐라 열심히 가르쳐 주셨어. 이렇게 물어봐서 했거든요. 몰라, 그냥 다 넣었어. 8888. 맛있겠죠? 맛있겠죠? 시켰으니까 아까우니까 쌈 싸 먹기. 고기. 쌍초가 약간 양상추 재질이네. 여기는 지금 아이허강이라는 곳인데요. 사랑의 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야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. 야경이 화려하진 않지만 산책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. 분위기가 좋아요. 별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기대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30분 걸어서 온 건데 그래도.